예, 지금이 제 시계로 한 시 사십일 분, 한 시 사십일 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함안 말이산 고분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아, 대충 말하자면 지금 북쪽 입구입니다. 북쪽. 북쪽에서 이제 남쪽으로 박물관 쪽으로 가는 건데요. 에, 해발 사십에서 칠십 미터의 나지막한 구릉이고 남북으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뻗어져 있다. 예, 중심 능선하고 여덟 갈래의 가지능선, 오십이 제곱평방미터로 단일 고분 유적으로는 국내 최대급이다. 이게 그러면은 지산리 거보다 더 큰가요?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예, 주능선과 서쪽으로 완만하게 이어지는 가지능선 꼭대기에는 대형 봉토분이, 경사면에는 중소형의 고분군이 조성되어 있다. 대형 봉토분은 아라가야의 전성기인 오 세기 중반, 육 세기 전반에, 육 세기 전반까지는 전성기였는데 육 세기 중후반에 무너졌다. 이렇게 되는군요. 이, 요거 대형을 일에서 삼십칠 호분으로 관리하고 있다. 한 천 개 이상의 고분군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어제 그 지산리 것이 워낙 뭐, 어, 워낙 그냥 뭐 압도적이어 가지고 그 이상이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이게 뭐 국내 최대라고 하니 또 한번 오늘 마음껏, 예, 한번, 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동영상에 보니까 뭐 보존 상태라든가 그 여러 가지 면을 보면 여기가 뭐 국내 최고다 뭐 그렇게 주장을 하기는 하더군요. 예. 자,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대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정도면. 예. 그 여기 걷기 코스에서는 이제 박물관을 먼저 들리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게 돼 있는데, 저는 지금 역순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원론적으로는 박물관을 먼저 좀 보고 오는 것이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예, 말이산 북쪽 일원이다. 예. 가야시대 전기 널무덤, 한국 최초의 말갑옷 마갑총, 현재 위치에서 북쪽 건너에, 아, 마갑총이 이쪽 북쪽, 여기 아파트에, 그러면 그 발굴 현장은 보존이 안 되고 있나? 아, 여기 현지 무슨 그 저 신문 지국 그 관계자께서 보고서 급히 신고했다는 그 마갑총이 여기 건너편에 있구나. 음, 마산 진주로 있는 철도의 설치로 북쪽 나갔다. 아, 그러면 마갑총이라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따로 보존을 안 하고 있나? 예, 저쪽에 또 나무 한 그루가 또 멋있게, 예, 서 있고요. 예, 아이고, 참 이 역사의 현장을 찾는 거. 오늘 사실 여기에 이르기까지 서론이 <laughs> 너무 길었네요. 당산에, 그 다음에 가야리 왕궁 유적지, 그 다음에 남문 외 고분군 뭐 이렇게 둘러보느라고 서론이 좀 너무 길었는데, 근데 뭐 반대로 또 이 군에서 제시한 대로 했으면은 뭐 저쪽으로 지금 멀리 지금 돌고 있을 텐데, 예, 예. 뭐 하이라이트를 너무 늦게 보는 것도 아닌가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막 거의 지친 상태에서 볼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이쪽 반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건데, 아이고, 어쨌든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이게 참, 이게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예, 지금 저쪽, 저쪽, 저 아파트 뒤에 야트막한데 저희가 왕궁지네요, 보니까. 예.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아라가야, 아라가야를 본격적으로 지금 맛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좀 그, 그 지산리 거에 비해서는 좀 야트막하게, 예, 완만하게 이렇게 조성되어 있어서 얼핏 보기로는 이제 스펙타클한 면은 조금 적어 보이는데요, 현재로서는요. 예. 아, 그래도 훌륭합니다. 어제는 이제 고분군 바로 위에 주산산성, 바로 위 내지는 북쪽에 주산산성이 위치하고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고분군하고 성산산성은 상당히 좀 거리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 군데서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구나. 네, 이것도 상당히 큰 편인데요. 음. 네. 네, 이게 말이산 일 호분이네요. 그럼 저 앞에 있는 건 뭐죠? 저기도 하나 분명히 고분인데. 말이산, 이게 말이산 일 호분이네. 동경제국대와 도리 류조가 발굴 조사했다는 기록이 있으나 관련 자료 및 출토, 이상하다. 예, 당시에 그런 정도의 사람들이 했다면 제대로 안 했을 리가 없거든요. 예, 또 예를 들어서 조사는 간략하게 하더라도 기록을 안 남겼을 리가 없는데, 제가 보기에는 기록은 틀림없이 어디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유실이 되는 건지 숨긴 건지 뭐 그건 알 수 없지만, 네. 보자. 조상의 무덤입니다. 올라가지 마십시오. 예, 일 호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그렇죠. 특별한 어떤 의미가 필요하거나 의미가 있을 때 아니면 올라가는 건 좀 가급적 삼가는 게 맞겠죠. 예, 무덤인데. 예. 예. 그 일 호분이면 그 뒤에 있는 건 뭐지? 예. 좀 마갑총이 어떻게 됐을까 참. 아, 저쪽, 저쪽 저 제방길로 해서 왔구나. 예. 거의 뭐 쫙 돌아서 온 거네요. 예. 남원의 고분 그 보느라고. 예. 또 뭐라고 되냐. 대형 덧널 무덤이다. 이천십구 년도 발굴조사에서 확인된 이 무덤은 가장 무덤 깊이가 깊은 무덤이다. 유리 목걸이, 판모양 쇠도끼, 미늘쇠, 다이접시 등이 발굴되었다. 네. 예, 이런 무덤들은 이제 봉분을 만들지 않는 그런 무덤이었나 보죠. 음. 그 완전히 그 형태가 다르고요. 제 생각에는 동시대에 저런 봉분 무덤과 뭐 병행했다기보다는 시대가 다르지 않았을까. 어떤 무덤에 대한 어떤 사고방식이 좀 달라졌다 할까? 그렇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느낌을 가져봅니다. 예, 뭐 따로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어떤 설명을 듣지 않더라도 여기가 이제 오늘 방문의 하이라이트라는 점은 뭐 그냥 스르르 느낄 수가 있네요. 이거 뭐야? 을묘, 을묘생 갑개비. 이 참, 예, 갑개비, 갑개 모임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이 지역에는. 여러 군데에서 간판을 봤습니다. 느티나무라. 네, 그래서 잠시 좀 쉬었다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동영상 끊고요.